오늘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.
오! 오!
오늘은 이천이십 년 우리 가족을 빛낼 예령이와 예원이의 노고를 축하하는 의미에서 노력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로고가 뭐? 음.
자, 그래서 어, 아버지 어머니가 우리 딸들한테 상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.
뭔데요? 아!
자, 첫 번째 공공공일 호 효도부문 대상 심예령.
오! 여보. 어.
자, 한번 읽어주세요, 예령이.
위 자녀는 평소 많은 양의 독서를 통한 지식 습득과 더불어 화상 영어에도 <laughs> 적극적으로 임하는 등 교육에 대한 의지가 대단하고 동생과 함께 잘 놀아주는 등 든든한 언니 역할을 잘 수행하여 그 공로가 인정됨으로 위와 같은 상장을 수여함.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칠일 진주 충무공동 한림포레버 부모 신영숙 고지숙.
자, 상장 한번 여기 보여주세요.
어!
더, 더 멀리서 보여주세요. 다 보이게.
우와. 예령아, 앉아서.
자, 그 다음, 그 다음 공공공이 호 효도부문 대상 심예원.
오.
예원이 한번 읽어주세요.
의 자녀는 평소 살 씻기, 요리하기 등 적극적으로 행동에 임하여 어머니의 집안일 부담을 줄여주고 집안의 귀염둥이의 역할을 도맡아 하여 부모님을 기쁘게 하였으므로 그 역할과 공로가 인정되어 위와 같은 상장을 수여함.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칠일 충, 진주 충무공동 한림포레버 부모 심영섭 고지숙.
상장 보여주세요.
오호! Yes!
이상으로 상장 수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효도 부문. 효도.
효도 부문
효도 부문
아, 역시.
둘 다 대상이에요.
대상.
올해 대상.
다시 한 번 더 보여줄래?
오호.
움직이지 말고 정확하게. 축하합니다.